세계 최초 시가총액 4조 달러 돌파. 이제 엔비디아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를 넘어서 지구에서 가장 비싼 기업이 됐습니다. AI의 왕. 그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일들이 있을지, 마지막으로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올해만 21%가 올랐죠. 주가가 이렇게 오른 이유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AI 수요의 폭발, 그리고 엔비디아가 그 중심에 있죠. 조정 없이 오르기만 했던 건 아니죠. 수차례 조정이 있었는데요. 올해만 해도 40% 넘게 빠진 구간도 있었죠. 시장은 공포에 흔들렸고 많은 투자자들이 빠져나갔어요. 그런데 엔비디아는 살아남았습니다. 오히려 더 강해졌죠. 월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판매 공백이 생길 거야. 왜냐? 기존 하퍼 칩은 충분히 공급됐었고 새로운 블랙웰 칩은 아직 출시 전이기 때문인데요. 고객들이 새로운 칩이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다. 신제품이 나올 때까지 주문을 멈출 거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실제는 달랐습니다. 하퍼는 계속 팔렸고요. 블랙웰은 자연스럽게 수요가 넘어갔죠. 한마디로 시장 예측은 틀렸습니다. 수요는 중단되지 않았고요. 오히려 더 강해졌습니다. 또 하나의 걱정이 있었죠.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와 같은 클라우드 공룡들이 AI 예산을 줄일지도 모른다. 과잉 투자였고 이젠 긴축할 거다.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아마존 AWS, 마이크로소프트 아주르, 구글 클라우드 모두 자본 지출을 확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AI 인프라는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던 거죠. 이유는 하나죠. 수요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수요는 공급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독점은 위협받고 있을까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마존이나 구글이 자체 칩을 만들 거야.
엔비디아 시대도 끝날 수 있어.
사실 아마존 AWS는 2019년에 트라니움이라는 AI 칩을 출시했고요. 구글은 2015년부터 TPU 시리즈를 개발해왔죠. 그런데 현재는 엔비디아의 점유율이 여전히 80% 이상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답은 소프트웨어 생태계에 있습니다. 한번 애플에 발을 들여놓은 사람이 애플을 떠나지 못하는 이유와 마찬가지죠. 개발자들은 CUDA를 쓰는데요. 엔비디아 기반으로 설계됩니다. 칩 하나만으로는 이제는 못 이겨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생태계, 이 모든 것을 갖춘 곳은 오직 엔비디아뿐이죠. 중국 수출도 문제가 많았었죠. 미국 정부는 중국의 AI 칩 수출하는 것을 막았었죠. H100, A100, 그리고 H20까지 모두 제한됐습니다. 그 영향으로 엔비디아는 10억 달러 이상의 매출 손실이 발생했죠. 그런데도 실적은 성장했어요. 중국 수요는 줄었죠. 그런데 미국, 유럽, 인도, 중동에서 AI 인프라 투자가 폭증했습니다. 수출 규제는 타격이었지만 전 세계 AI 수요는 그보다 훨씬 강했죠.
지금까지 AI는 훈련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추론의 시대죠. 챗 GPT처럼 학습이 끝낸 모델은 사용자마다 매번 실시간으로 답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즉, 사용자가 늘어날수록 연산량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GPT-4와 같은 모델은 기존보다 100배 이상의 연산 자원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곧 100배 더 많은 GPU가 필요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게다가 음성, 영상, 이미지 생성까지 모두 추론 기반이죠. AI의 미래는 실시간 연산이고 그 기반은 엔비디아 칩입니다. 엔비디아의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총 매출 441억 달러, 전년 대비 69% 증가. 그중 데이터 센터 매출은 39.1억 달러, 무려 73%가 증가했습니다. 이게 바로 AI 수요죠. 물론 앞으로도 리스크는 있겠죠. 지정학적인 긴장, 무역 분쟁, 반도체 규제, 제품 전환 리스크, 이런 변수들이 변동성을 일으킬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과거를 보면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우려가 있을 때마다 엔비디아는 극복했고 그 후 더 높이 날아올랐죠. 엔비디아는 AI 인프라의 중심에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도 앞으로도 AI 혁신의 심장을 담당할 겁니다. 물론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그렇지만 이건 시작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 AI 산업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그 산업의 맨 앞에 서 있습니다. 투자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엔비디아 본주에 투자하는 거죠. SOXL, 반도체 지수 3배 레버리지입니다. 여기서 SOXL은 분산 투자 효과도 있습니다. NVD, 엔비디아 커버드 콜 ETF고요. NVII, 레버리지와 커버드 콜을 결합한 ETF입니다. NVII는 상장된 지 이제 한 달이 지났는데요. NVII의 1차 목표는 커버드 콜 전략으로 매주 분배금을 지급하는 데 있습니다. 배당 내역을 보시면 매주 0.5% 정도, 1년으로 따지면 26% 정도의 분배금이 예상됩니다. NVII의 2차 목표는 1.25배의 레버리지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기존 커버드 콜의 단점인 주가 상승에 대한 부분을 해소시킬 것이라 기대되는 거죠. 이렇게 엔비디아의 변동성을 활용해 높은 분배금을 받으면서 레버리지 전략으로 상승 잠재력까지 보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NVII가 상장된 5월 말부터 보면 이렇습니다. 이 기간은 상승장이었는데요. SOXL 플러스 56.4%, 엔비디아 플러스 20.82%, NVII 플러스 18.82%, NVD 플러스 12.56%. NVII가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그런지 NVD보다는 확실히 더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죠. 배당금까지 포함시키면 이렇습니다. SOXL 플러스 56.89%, NVII 플러스 22.77%, 엔비디아 플러스 20.83%, NVD 플러스 17.30%. 사실 이 차트는 좀 놀라운 부분이 있습니다.
커버드 콜의 특성상 배당금까지 포함하더라도 상승장에서 본주보다 못한 것이 일반적이죠. 그런데 NVII는 상승장에서도 본주보다 낮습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한 덕분인데요. 이는 기존의 커버드 콜 ETF를 생각해보면 상당히 놀라운 모습이긴 합니다. 다른 종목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수익률을 보면 엔비디아 플러스 21.31%, NVD 플러스 10.31%, NVD는 배당금까지 포함한 상승률입니다. SOXL은 마이너스 1.81%. 여기서 3배 레버리지인 SOXL은 여전히 마이너스인데요. 그렇다고 레버리지는 쓰레기야 이런 건 아닙니다. 주가가 한창 상승 중일 때 매수하게 되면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실제로 4월 초부터 살펴보면 SOXL은 압도적인 상승률을 보입니다. 과거 엔비디아는 악재가 나올 때마다 조정을 받았지만 그 악재를 모두 이겨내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하는 방법은 4가지가 있죠. 본주인 엔비디아, 반도체 3배 레버리지인 SOXL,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한 NVD, 그리고 커버드콜과 레버리지를 융합한 NVII까지. 엔비디아를 제외하면 모두 파생상품인데요. 파생상품은 특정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해 탄생했고요. 그 과정에서 단점이 부각되었습니다. 앞에서 보았듯이 레버리지는 상승장에서 크게 오릅니다. 하지만 그렇게 크게 올랐다 하더라도 하락장을 한번 맞고 나면 상승률이 엉망이 되죠. 엔비디아는 올해 21.31% 상승했지만 SOXL은 여전히 마이너스입니다. 커버드 콜을 보면 이렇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모든 기간에 걸쳐서 NVD는 엔비디아보다 못한 성과를 보였어요. 하지만 이것이 커버드 콜에 투자하지 말고 본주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는 아닙니다. 현금 흐름을 원하는 투자자에겐 커버드 콜은 상당히 좋은 대안이죠. 더불어서 많은 분배금을 원한다면 NVD에, 분배금이 좀 적더라도 주가 상승을 원한다면 NVII가 나아 보입니다. 무조건 좋은 상품도 없듯이 무조건 나쁜 상품도 없습니다. 장단점을 잘 살피고 자신에게 맞는 투자를 찾아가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